마음을 사로잡는 방법. EBS에서 방송한 설득의 비밀입니다. 두 명의 조교가 길거리에서 이번 주말 연탄 봉사활동 참석 요청 부탁을 드렸습니다. A조교는 이번 주말에 한 번만 봉사활동을 해주시면 안될까요? 라고 했고, B조교는 먼저 팔 주 동안 연탄 배달 봉사를 해줄 수 있는지 물었습니다. 대부분의 행인이 난색을 표시하자 그렇다면 이번 주말에 한 번만 봉사활동에 참여해 줄 수 있나요? 라고 물었고, 상대방에 대한 미안함에 마음이 움직여 대부분 행인이 참여를 수락하였습니다. 미안함은 고객을 끌어들이는데 위력을 발휘합니다. 인터넷이 우편 샘플은 미안해하지 않지만 암웨이의 방문 샘플은 미안함에 비싸다는 생각을 하면서 구매합니다. 고객들은 합리적으로 선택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미안함을 느끼면은 합리적인 생각을 잠시 접어둡니다. 마음을 사로잡는 방법은 먼저 고객이 미안함을 느끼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먼저 주는 마음이 고객을 끌어들입니다.